이천십오 년 제이 회 전력공학 기출문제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번 회차도 어, 글로 나오는 문제 암기하고 간단한 계산 문제 풀어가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이십일 번 경간 이백 미터의 지지점이 수평인 가공 전선로가 있다. 전선 일 미터의 하중은 이 킬로그램, 예, 풍압 하중은 없는 것으로 하고 전선의 인장 하중은 사천 킬로그램, 안전율은 이 점 이로 하면 이도는 몇 메타인가? 예, 이도 구하란 문제죠. 얘를 그림으로 설명을 드리면, 자, 예, 지지점, 예, 요 지지점의 길이가 이백 미터고요. 그 다음에 전선은 일 미터의 전선 하중, 여기서 여기가 일 미터라고 하면 이 일 미터의 전선 하중이 이 킬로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인장 하중, 이 당겨지는 하중, 이 하중이 예, 사천 킬로그램이고요. 안전율이 이 점 이라고 합니다. 이때에 예, 이 걸린 이 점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 이때 요, 요 늘어진 정도, 요 이도를 물어보는 거죠. 네. 문제를 그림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우선 이도를 구하는 공식을 알아야겠죠. 예, 이도 구하는 공식은 팔 티분의 더블유에스 제곱으로 구할 수가 있는데, 얘가 전선의 무게, 예, 하중을 얘기하고요. 어, S가 지지점 간의 간격, 그 다음에 요 T가 수평 장력을 의미하는데요. 문제에서, 어, 이 메타당 하중, 예, 메타당 하중 줬지요. 예, 그 다음에 경간 줬습니다. 경간 이백 미터의 하중은 이 킬로그램 줬습니다. 그런데 인장 하중을 주고 안전율은 줬는데, 예, 이 수평 장력은 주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이 수평 장력을 구하는 공식은 인장 하중에다가 안전율을 나눠주면 수평 장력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어, 인장 하중이 사천 킬로그램 나누기 안전율 이 점 이 줬죠. 어, 이렇게 계산을 하면 수평 장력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이도 구하는 공식에 적용을 시켜서 계산을 해보면, 자, 우선 전선의 일 미터당의 무게, 예, 하중이죠. 이 킬로그램 곱하기, 예, 경간의 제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백 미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백 미터의 제곱 나누기, 어, 그 다음에 팔, 팔 곱하기 수평 장력, 예, 안전율분의 인장 하중, 안전율 이 점 이 분의 사천, 이렇게 해서 요거 공학용 계산기에다 넣고 때려보면 이도는 오 점 오 미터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는 거예요. 어, 이 문제도 이도를 구하는 문제인데 여기서는 수평 장력을 어떻게 구하는지, 예, 요거 알아가는 문제죠. 예, 그래서 요것도 어, 유심히 봐주시고요. 어, 제가 말씀드리는 간단한 계산 문제입니다. 예, 이것도 꼭 본인이 스스로 혼자서 한번 풀어보셔야 됩니다.
자, 이십일 번에는 삼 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이십이 번 삼상 송전선로의 전압이 육만 육천 볼트, 주파수가 육십 헤르츠, 길이가 십 킬로미터, 일선당 정적 용량이 영 점 삼사육사 마이크로 파라드 per 킬로미터인 무부하 충전 전류는 약 몇 암페어인가? 자, 충전 전류 구하란 문제입니다. 충전 전류 공식 오메가 곱하기 정적 용량 곱하기 이가 대지전압이라고 했죠. 대지전압은 선간전압의 루트 삼분의 일 배, 즉 어, 루트 삼분의 선간 전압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정적 용량은 단위가 파라드라고 했죠. 그래서 문제에서는 꼭 마이크로 파라드 per 킬로미터를 줍니다. 그래서 얘를 킬로메타, 예, 파라드, 킬로메타분의 요 F입니다. 예, 파라드 했었을 때 얘를, 예, 파라드 단위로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다가 거리, 킬로메타를 곱해주면, 예, 파라드가 되죠. 그래서 어, 이런 그 충전 전류 구하는 문제에서의 정적 용량을 어, 마이크로 파라드 per 킬로메타로 줬을 때는 여기에 이 길이, 예, 킬로메타를 곱해줘야 된다는 거. 예, 요거 주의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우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공식을 찾아냈죠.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예, 문제에서 주는 단서를 쭉 한번 적어보는 겁니다. 예, 우선 오메가 각 주파수는 이파이 에프로 정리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주파수 육십 헤르츠 줘서 각 주파수는 백이십 파이 라디안 per sec가 되고요. 정적 용량은 영 점 삼사육사 곱하기 마이크로기 때문에 십의 마이너스 육 승 해주고 요 킬로메타를 없애기 위해서 길이 요 십 킬로미터 얘를 곱해줍니다. 그러면 정적 용량은 영 점 삼사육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곱하기 십이 되고요. 대지전압은 선간전압의 어, 루트 삼분의 일 배라고 했죠. 이거는 뭐 Y결선이건 델타결선이건 대지전압은 똑같습니다. 예, 다 선간전압의 루트 삼분의 일을 나눠줘야 돼요. 그래서 선간전압 육만 육천 볼트 예, 나누기 루트 삼 해서 대지전압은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해놓은 요 식을, 어, 이 충전전류 구하는 식에 적용을 하면, 어, 오메가 백이십 파이 곱하기 예, 정적 용량 영 점 삼사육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곱하기 십 곱하기 루트 삼분의 육만 육천, 예, 얘가 대지전압이죠. 계산을 하면 사십구 점 팔이 나옵니다. 음, 그래서, 어, 문제에서 보면 예, 오십 암페어가 있네요. 그래서 충전 전류는 오십 암페어가 되는 거예요. 답은 삼 번입니다. 여러분, 어, 지금까지 저와 같이 공부해 오신 분들은 이 충전 전류 많이 나오시는 거 눈치채셨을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이 문제 나올 때마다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드립니다. 예, 그래서 이 문제는 꼭 한번 스스로 풀어 보셔야 되고요. 충전 전류 공식, 예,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E는 대지전압이라는 거, 대지전압은 선간전압을 루트 삼으로 나눈 전압이라는 거, 그리고 여기 정적 용량은 단위가 F이기 때문에, 예, 요 문제에서 준 파라드 per 킬로메타에서 킬로메타를 없애기 위해 요 길이를 곱해준다는 거. 예. 여기까지 알고, 예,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번 중거리 송전선로 파이형 회로에서 송전단 전류는, 네, 요 문제 어, 제가 그전 해설에서도 제가 설명드렸는데요. 이 문제는 어, 한번 나오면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예, 이거 암기하시고요. 어, 파이형 회로는 이렇게 그려지고요. 문제에서 어, 제트와이는 선로의 직렬 임피던스, 직렬 임피던스와 병렬 어드미턴스. 얘가 병렬인데 이 파이형에서는 병렬이 두 개이기 때문에 이 병렬 어드미턴스를 이게 이로 나눈 거예요. 그래서 이때 파이형 회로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됩니다. 이때 이제 A, B, C, D 사 단자 정수를 구하면, 예, A는 이렇게 구한다고 그랬죠. 예. 그래서 얘가 Z일 경우에는 일 플러스 제트 일이면은 제트 일분의 제트 이가 됩니다. 그런데 이 Z는 이 어드미턴스 역수죠. 그래서 Y분의 이가 들어간 거예요, 이쪽에. 그래서 얘를 정리해 보면 A는 이렇게 되고요. B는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Z만 나오고요. C는 위에서 아래로, 예, 이렇게 내리는 거. 여기서는 계산이 Y 플러스, 예, 얘네 두 개 더한 거분의 Z가 됩니다. 그래서 얘 계산하면 C는 이렇게 나왔고요. D는 예, 여기서 이쪽으로, 예, A와 같이 일 플러스 얘 분의 얘. 근데 얘가 임피던스로 들어갔을 때 임피던스 얘를 삼이라 보고 얘를 일로 보면 임피던스 삼분의 임피던스 일이 되는 거예요. 일 플러스 D가. 그런데 여기에 어드미턴스가 들어갔기 때문에 어드미턴스는 임피던스 역수죠. 그래서 여기에, 어, Y분의 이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계산이 되는 겁니다. 예, 요거에, 요게 좀 어려우시면, 어, 그냥 이 파이형에서의 이런 회로는 A는 이렇게 되고 B는 Z고 C는 이렇게 되고 D는 이렇게 된다는 거 암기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얘네들 가지고 이제 송전단 전압과 송전단, 송전단 전류를 구하는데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예. 송전, 어, 행렬로 송전단 전압, 송전단 전류는 얘가 A고 B고 C고 D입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얘네들을 정리해 보면 송전단 전압은 행렬 얘랑 얘랑 곱해서 여기다 두고요. 어, 얘랑 얘랑 이렇게 곱해서 여기다 두습니다. 그리고 송전단 전류는, 전류는 행렬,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해서 여기다 두고 얘랑 얘랑 곱해서 여기다 둡니다. 예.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송전단 전류잖아요. 얘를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얘랑 똑같은 거를 찾으면 됩니다. 얘랑 똑같은 게, 예, 여기 사 번에 있죠. 예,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내용 좀 어려우시다 싶으면 그냥 문제 암기만 하시는 것도, 예, 좋은 방법입니다. 왜냐, 이거 그냥 똑같이 나오거든요. 나오면 똑같이 나옵니다. 그런데, 어, 중거리 송전선로 파이형에서의 송전단 전류를 물어보는 거냐, 송전단 전압을 물어보는 거냐, 예, 그거를 좀 구분하시면 됩니다. 송전단 전압을 물어보면 얘가 답이 되겠죠. 예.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고요. 어, 얘가 예, Y입니다. Y. 어드미턴스 들어가야 돼요. 임피던스랑 어드미턴스랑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어드미턴스가 들어가야 됩니다. 예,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이십오 번 그림과 같은 선로의 등가 선간거리는 몇 메타인가? 예, 등가 선간거리. 예, 요 디 이로 나타내는데요. 얘는 공식이 있습니다. 삼 루트. 예, 루트 안에 여기 삼 있는 거예요. 여기 삼 루트 아닙니다. 예, 그래서 공식이 삼 루트에 요 거리를 다 곱해주는 거예요. 자, A, B 간의 거리가 오죠. 그리고 어, B, C 간의 거리가 오입니다. 그리고 A와 C 간의 거리는 오랑 오를 더해서 십 미터가 되겠죠. 곱하기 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계산기에다 넣고 때리면 예, 오 루트 어, 삼, 삼 루트 이가 됩니다. 예, 그래서 답은 어, 삼 번입니다. 예, 이게 평균 거리가 아니고요. 역학적인 거리. 예, 조금 어렵죠. 그래서 평균 거리는 아니라는 거 그거 말씀드리고요. 만약에 선이 이렇게, 예, 요렇게 이제 가설이 됐다고 하면 이 거리, 이 거리, 이 거리랑 다 같은 길이의, 예, 거리를 두게 되면 이때의 선간거리는 이 한 선의 거리가 돼요. 자, 여기가 오 미터, 오 미터, 오 미터면 예, 루트 삼에 예, 오 미터 이렇게 돼. 오 미터 곱하기 오 미터 곱하기 오 미터가 되겠죠. 그래서 삼, 예, 루트 오의 삼 승이 됩니다. 그래서 삼, 삼 얘랑 지워져서 이 루트가 빠져나와요. 예, 루트에서 이렇게 빠져나와서 답은 오 미터가 되는 거예요. 예, 이런 게 등가선간거리입니다. 자, 이 문제도 나오면 이거랑 똑같이 나오니까 그냥 문제와 답만 암기하고 가도 어, 상관은 없겠지만 등가선간거리 구하는 공식은 이거라는 거, 이것도 암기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번 송배전 계통에 발생하는 이상전압의 내부적 원인이 아닌 것. 네, 이상전압. 우리가 의도한 전압이 아닌 걸 이상전압이라고 합니다. 예. 이때 내부적인 원인은 예, 선로를 개폐할 때, 열고 닫을 때 그때 우리가 어, 의도하지 않은 전압이 발생을 합니다. 예, 그리고 예, 아크 접지할 때, 그리고 선로의 이상 상태, 예, 어떤 이상이 생겼을 때, 뭐 사고가 생기거나 이랬을 때 우리가 의도하지 않은 전압이 발생을 합니다. 예, 이게 내부적인 원인이고요. 직격뢰는 예, 번개, 번개가 맞았을 때, 예, 그때 전압이 상승하는 거죠. 예, 이거는 외부적인 요인입니다. 그래서 어, 내부적인 원인이 아닌 것은 직격뢰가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십육 번의 답은 이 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이십칠 번 수력발전소를 건설할 때 낙차를 취하는 방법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 네, 답은 사 번입니다. 역조정식은 유량을 이용해서 예, 발전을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수로식과 댐식, 유역 변경식은 물이 떨어지는 낙차를 이용해서 예, 수차를 회전시켜서 예, 발전하는 방식이고요. 예, 역조정식, 조정식은 저수지 이런 거 있잖아요. 유량을 예, 확보한 다음에 발전을 시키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번의 답은 사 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이십팔 번 초고압용 차단기에서 개폐 저항기를 사용하는 이유 중 가장 타당한 것은? 차단기가 개폐할 때 이상전압이 발생하거든요. 예, 그래서 개폐 저항기는 그 이상전압을 억제하기 위해서 차단기에 설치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십팔 번의 답은 사 번 개폐서지 이상전압 억제가 답이 되겠습니다. 예, 이 문제도 역시 암기하고 가는 문제입니다. 자, 다음 문제. 이십구 번 이상전압의 파고치를 저감시켜 기기를 보호하기 위하여 설치한 것은? 예, 답은 피뢰기입니다. 예, 여기서 얘기하는 파고치는 파형의 최고값을 파고치라고 합니다. 요 이상전압도 예, 이런 파형을 갖겠죠. 예, 이런 파형을, 이런 파형의 최고값, 예, 여기를 파고치라고 하는데 얘를 낮춰서, 예, 그러니까 이렇게 낮춰서, 예, 기기를 보호합니다. 예, 낮추는 방법은, 예, 피뢰기는 땅이랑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이상전압을, 어, 대지로, 땅으로 방전시킴으로 해서 이 파고치를 저감시킵니다. 예, 그래서 기기를 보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구 번의 답은, 예, 피뢰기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삼십 번 보일러 급수 중 염류 등이 굳어서 내벽에 부착되어 보일러 열 전도와 물의 순환을 방해하며 내면의 수관벽을 과열시켜 파열을 일으키게 하는 원인이 되는 것은? 네, 이런 얘기입니다. 배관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물이 흘러가면서 물 안에 있는 불순물, 뭐 염류 같은 이런 불순물들이 이렇게 벽에, 예, 내벽에, 배관 내벽, 내벽에 이렇게 붙어서 굳어있는 애들, 얘네들이 뭐냐, 예, 이걸 물어보는 겁니다. 예, 얘네들을 스케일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얘네들이 이렇게 굳어지면은 배관 요 공간이 좁아지겠죠. 예, 그러면서 물의 순환을 방해하고 그 이외에 많은 좋지 않는 영향을 줍니다. 예, 그래서, 어, 요 내벽에 굳어지는 애들을 스케일이라고 한다는 거, 예, 요거 알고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번 송전선로에서 고조파 제거 방법이 아닌 것은? 예, 답은 이 번입니다. 유도전압 조정장치는 고조파 제거 방법과 관련이 없습니다. 예, 그럼 나머지는 고조파 제거하는 방법이겠죠? 예, 이 문제, 예, 문제에서 이론을 알아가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예, 답은 이 번이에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번 전기 공급 시 사람의 감전, 전기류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한 시설물이 아닌 것은? 예, 답은 이 번입니다. 축전지는, 어, 전력을 저장하는 장치지 뭐 감전을 보호하거나, 예, 다른 기계류를 뭐 보호하거나 뭐 이런 장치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삼십이 번의 답은 이 번이고요. 예, 뭐 보호용 개폐기, 과전류 차단기, 누전 차단기 이런 거는 뭐, 예, 사람의 감전이나 기계류를 보호하는데 사용하는 거겠죠. 예, 그래서 삼십이 번엔 이 번이 답입니다. 자, 다음 문제. 삼십삼 번 선로에 따라 균일하게 부하가 분포된 선로의 전력 손실은 이들 부하가 선로의 말단에 집중적으로 접속되어 있을 때보다 어떻게 되는가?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선로에 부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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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위치할 때와 요 선로의 요 끝에 부하가 이렇게 위치할 때 이 둘 비교를 했었을 때 전력 손실은 어떻게 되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분포됐었을 때 전력 손실이 어, 이렇게 어, 말단에 이렇게 몰려 있을 때보다 전력 손실은 삼분의 일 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삼십삼 번은 답이 사 번입니다. 이거 암기하고 가는 문제예요. 예. 자, 삼십사 번 서지파가 파동 임피던스 제트 원의 선로 측에서 파동 임피던스 제트 투의 선로 측으로 진행할 때 이때 반사 계수는, 자, 이런 선로가 있는데 여기까지가 예, 임피던스 일, 또 일로 넘어가면 예, 파동 임피던스 이, 예, 이런 선로에서 어, 서지파가 이렇게 진행할 때 여기서 반사돼서 나가는 그 반사 계수를 물어본 겁니다. 예, 이거는 암기지요. 예, 반사 계수는 예, 제트 원, 얘 플러스 얘 분의 얘 마이너스 얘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는 거예요. 이거 암기하는 문제입니다. 반사 계수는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 분의 제트 투 마이너스 제트 원이라는 거, 예, 암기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십오 번 일방, 예, 일반입니다. 반. 예, 일반적인 비접지 삼상 송전선로의 일선 지락 고장 발생 시 각상의 전압은 어떻게 되는가? 예, 답은 이 번입니다. 고장상의 전압은 떨어지고 나머지 두 상의 전압은 상승한다. 얘를 그림을 그려서 좀 저, 어, 설명을 드리면요. 일반적인 비접지 삼상 델타 결선이죠. 예, 얘는 접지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중성점 접지가 안 되기 때문에 비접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가, 어, 이렇게, 예, A, B, C 상을 이렇게 송전하고 있을 때 요 C상에, 예, C상, C상이 이렇게 지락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땅이랑 어떤 이유에서 연결이 됐다는 얘기예요. 예, 이런 지락 사고가 나면 어떻게 되냐면, 어, 이 델타 결선의 대지전압, 예, 이 가운데, 가운데 있는 점입니다. Y 결선이나 델타 결선이나, 어, 대지전압은 이 선간전압의, 어, 루트 삼분의 일 배예요. 그래서, 어, 이 A, B, C상이 백이십 도 위상차를 가지고 A, 예, B, C상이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가 대지전압이거든요. 그런데 지락이 일어나면, 요 C상이 지락이 일어나면 이 대지전압은 C상으로 이렇게 붙습니다. 예, 그래서 대지전압이 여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B상이 이렇게 있던 애가 여기서 이만큼 이렇게 길어집니다. A상도 이렇게 길어져요. 이 길이는 전압의 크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압이 얘가 짧고 얘가 길잖아요. 그래서 이만큼 상승하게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상승했을 때 이 전압 크기의 루트 삼 배가 돼요. 그래서 비접지에서 지락사고가 일어났을 때 건전상의 전위는, 건전상의 전압은 루트 삼 배가 됩니다. 예.
그래서 삼십오 번의 답은 이 번입니다. 지락사고가 발생했을 때, 예, 고장상, 지락이 발생한 상은 전압이 떨어지고, 예, 나머지 두 상은 전압이 상승한다. 몇 배? 루트 삼 배. 예. 이게 비접지 접지 방식에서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삼십오 번은 이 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자, 삼십육 번. 전력용 콘덴서를 변전소에 설치할 때 직렬 리액터를 설치하고자 한다. 직렬 리액터의 용량을 결정하는 식은? 예. 직렬 리액터는 오고조파 제거죠. 예, 그래서 여기 그 이게 이파이 에프예요. 이파이 에프인데 요 F 자리에 오고조파 전 이 주파수의 다섯 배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는 거예요. 예. 요거는 암기하고 가는 거죠. 요 직렬 리액터 나오면 요 주파수의 다섯 배라는 거 이거 암기하고 가겠습니다. 예, 그래서 삼십육 번은 삼 번. 자, 다음 문제. 자, 삼십칠 번. Y 결선된 발전기에서 삼상 단락 사고가 발생한 경우 전류에 관한 식 중 옳은 것은? 예. 어, 제트 제로, 제트 일, 제트 이는 영상, 정상, 역상 임피던스이다. 자, 답은 삼 번입니다. 얘가 맞는 거예요. 삼상 단락 사고 시에는, 어, A상, B상, C상의 전류를 다 합하면 얘가 아니고요. 이 영입니다. 영. 그리고 이때의 A상의 전류는 정상 임피던스 분의 예, A상의 전압. 예, 그리고 B상의 전류는 정상 임피던스 분의 A제곱. 얘가 어, 이백사십 도예요. A는 여기서 백이십 도를 의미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되고 C상도 어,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답은 B상 얘랑 같죠? 예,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는 거예요. 얘, 어, 에이 제로가 아니라 이게 영상, 영상 전류거든요. 영상 전류가 아니라 그냥 숫자 영입니다. 예, 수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삼십팔 번. 같은 선로와 같은 부하에서 교류 단상 삼 선식은 단상 이 선식에 비하여 전압 강하와 배전 효율은 어떻게 되는가? 답은 일 번입니다. 전압 강하는 적고 배전 효율은 높다. 예, 단상 이 선식보다 단상 삼 선식이 더 좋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삼십팔 번엔 답이 일 번입니다. 이것도 역시 암기하고 가는 문제고, 어, 상식에 좀 가까운 문제입니다. <laughs> 예, 그래서 삼십팔 번은 예, 답 일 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자, 삼십구 번. 발전 전력량은 E, 연료 소비량은 W, 연료의 발열량은 C인 화력발전소의 열효율은, 예, 보기를 보니까 공식을 찾아라 이런 문제죠. 화력발전소의 열효율은 일 번입니다. 요거 암기하고 가는 거예요. 얘가 화력발전소 열효율 구하는 공식입니다. 예, 삼십구 번은 일 번. 자, 다음 문제. 자, 사십 번. 고장 즉시 동작하는 특성을 갖는 계전기는, 예, 고장, 고장이 난 순간 그 시간에 바로 동작하는 계전기, 예, 순시 계전기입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정한시 계전기는 시간을 정해놓은 계전기입니다. 그래서, 어, 고장이 발생하면 뭐, 뭐, 이제 뭐 십 암페어로 고장 발생, 어, 그런 전류를 십 암페어로 딱 정해놨다면 고장 발생 후 뭐 이 초 후에 동작해라, 뭐 이런 거예요. 예, 그래서 시간을 정해놓은 계전기, 예, 그거를 정한시 계전기라고 하고요. 반한시 계전기는 시간이 그 전류값에 반비례해서, 예, 동작을 한다. 예, 그런 계전기입니다. 예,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제 전압이 될 수가 있고 전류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전류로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어, 만약에 오 암페어에서, 오 암페어에서, 어, 십 초에, 예, 계전기가 동작을 했다면 십 암페어에서는, 예, 오 초에 동작을 하는, 이런 전류가 커지면 커질수록 동작하는 시간은 짧아지는, 예, 전류값에 비해서 반비례해서 시간이 짧아지는 그런 계전기를 반한시 계전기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반한시성 정한시 계전기는 반한시 계전기와 정한시 계전기를 중복해 놓은 건데요. 예, 전류값을 이렇게 설정을 해 놓습니다. 만약에 뭐 오십 암페어 이렇게 설정을 해놔요. 그러면 오십 암페어까지는 반한시 계전기. 그러니까, 어, 한 이십 암페어에서 얘가, 어, 십 초에 동작을 했다면 사십 암페어에서는 오 초에 동작을 하고, 오십 암페어가 넘어가면, 예, 내가 정해놓은 시간, 뭐 이 초건 삼 초건, 예, 이 초로 정해놨다고 하면 이 초에 동작해라. 오십 암페어가 넘어서 백 암페어가 돼도 이 초 후에 동작해라. 예, 이런 거를 요 오십 암페어가 넘어서는 시간을 정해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거를 반한시성 정한시 계전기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본 건 고장 즉시 동작하는 특성을 갖는 계전기라고 했으니까, 어, 고장 즉시, 고장난 순간에 그 시간에 동작하는 계전기, 순시 계전기가 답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사십 번은 일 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십오 년 제이 회 전력공학 기출문제 해설을 마쳤습니다. 예, 이번 회차는 좀 암기하는 문제가 많았죠. 예, 전력공학 기출문제에서는, 어, 전력공학에 관련된 이론을, 어, 알아갈 수 있는 문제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기출문제 좀, 어, 신경 써서 암기해 주시기를 권장드리고요. 예, 그리고 또 간단한 계산 문제, 예, 직접 풀어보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